하트시그널4 처음에는 이분이 외모로 밀린다고 하면서 그렇게 까더니 지금은 거의 환승연애 2 성혜은급으로 급부상하고 있죠. 뭐 또 타 프로그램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겠지만 지금 온라인 상황이 그래요. 아니 말고 뭐. 아무튼 최종 커플 스포도 나온 가운데 제작진이 흘린 복선의 퍼즐을 맞추려고 하는 궁예 팬들이 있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솔직히 이런 맛에 연프 보는 거잖아. 주미 지원 관련해서 트위터 반응을 보면 애기 취급에 발끈하는 연하 좋은 거네. 능글거리는 연하도 좋은 거였네. 주미 지원 여기서 그냥 셔터 내려주세요. 반응이 개쩝니다. 그리고 주지원 커플의 미러링이 제작진이 준 복선이 아니냐는 이야기도 있어요. 첫 번째 미러링, 두 번째 미러링, 세 번째 미러링, 네 번째 미러링, 다섯 번째 미러링, 여섯 번째 미러링. 이런 가운데 마지막 최종 선택 장소가 스포가 됐죠. 일단 주미 최종 선택 장소 옆에 돌담, 네, 낙산공원입니다. 현재 직접 가서 사진까지 찍어온 팬도 있어요. 빼박입니다. 제작진이 시즌1 배윤경, 시즌2 현주도 낙산이었다고 해요. 낙산이면 뭐냐고? 네, 다 체커입니다. 자, 그리고 지원의 이 신발, 그리고 뛰는 모습. 여기는 샛강 문화다리. 여기도 인증한 팬이 있어요. 참고로 민규는 노들섬이라고 합니다. 결국 지영과 민규도 빼박이라는 사실. 왜냐고? 현재까지 나온 출연자들의 위치는 대충 이렇습니다. 지영, 민규는 뭐 거의 붙어있죠. 노들섬의 민규, 그리고 세계의 심장. <laughs> 이게 뭐 가깝다고 해서 무조건 체크가 되는 건 아니지만 실제로 시즌2 때 김현우가 차 타고 가서 뛰어갔죠. 아무튼 또락스가 웅장해집니다. 현재 댓글 반응은
새벽에 최종 장소 찾다가 주미만 멀찍이 있으니까 갑자기 의미 없대.
누가 의미 없다 함. 크크크. 주미 있는 데가 그전 시즌에 체커된 여출들이 있던 장소인 건 아니야.
이걸 어떻게 찾았대. 민규 지영은 너무 가까운데.
의미 없지 않음. 크크크. 가까울수록 체크 확률 높은 건 맞지 뭐.
No no, 지원 찾고 지영 찾을 때까지만 해도 가깝네 하다가 민규 노들섬 찾고 3분 거리 밝혀지니까 갑자기 의미 없다는 걸 수두룩 올라옴. 크크. 그러더니 모든 출연자 다 가까운 곳에 물어날 수도 있다면서 합리화하고 주미 위치 찾다가 낙 밝혀지고 사라졌지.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